장난입니다. 농담이고요.
김, 휴, 아, 한국말 잘 못해요? 아, 그래요? 그, 뭐.
어떻게 되세요?
이름이 승려예요. 하지만 크리스찬이셨어요.
Save me tonight, save me tonight, save me tonight인데 굉장히 간절해. 그죠?
좀 늦게 올라갈 거거든요.
자, 이 치기 어린 광기 속 본인이 미쳤다는 건 자기도 알고 있어요. 이 전선님 일어났어요. 지금 짱신 지키고. 어, 아무튼 축하합니다. 예. 자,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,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여자친구 있다며요.
이번 수련회 준비하면서 사실은 되게 많이 막 속이 상해가지고 하나님께 막 기도를 했어요. 생각하는 건 이 애들밖에 없는데 이 애들이 수련회를 안 가서 제가 너무 속상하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근데 너무 많이 안 온 거야. 우리 재정수의 반도 안 왔단 말이에요. 너무너무 속이 상해서 하나님한테 얘기했어. 나 얘네들 위해서 기도 안 하고 싶다고. 내 가족 위해서도 기도 안 하는데 <laughs> 지금도. 근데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냐면 <laughs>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줬는데 이 아이들을 위해서 그거 주는 게 아깝냐고 얘기하는 거예요.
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.
여호와께
조건이 없는 거예요. 주는 거예요. 이렇게 표현돼요. 사랑이라는 거 말이에요. 우리가 삶 속에서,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내야 돼요. 누구를 용서하는 거예요? 네, 죄인, 죄인.
예수를 믿기 때문에 내가 세상 친구들은 다 하는 것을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.
영원하네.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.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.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. 여호와께 돌아가자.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.